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공자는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이고, 또 특히 우리나라는 조선조 오백 년 동안 유교 정치를 해왔습니다. 유교를 정치 지도 이념으로 삼았기 때문에 공자에 대해서는 한국 사람은 누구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공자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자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조 오백 년 동안에 유교 정치를 했는데 반상차별이 심했습니다. 양반과 상놈을 구분해서 상놈의 자식은 아무리 출중한 그 재주가 있어도 나라에 나아가서 벼슬도 할 수가 없고 그 기량을 발휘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불평등 사회였다 이거죠. 그런데 유교 정치를 한 조선조 오백 년 동안 그 양반 상놈을 그 철저하게 구분했는데, 유교 정치를 한다고 하면서 그런 제도를 시행하니까 그 제도가 마치 유교에서 온 것처럼 공자의 정신이 본래 양반 상놈을 따진 것처럼 그렇게 오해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자는 논어에 보거나 어느 기록에도 양반 상놈을 구분해서 말한 일은 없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든다면 공자가 삼천 명 제자를 두었다고 하는데 그 가운데 대표적인 제자가 십 대 제자가 있습니다. 그 십 대 제자를 들면 덕행엔 안연 민작은 연백우 중궁, 정사에는 제야 자로, 언어엔 제야 자공, 문학엔 자유 자하. 그러니까 글 잘하기로는 자유 자하, 말 잘하기로는 제야 자공, 정치에는 염유계로, 그리고 덕행이 높기로는 안연, 민작은, 연백우, 중궁 이 네 사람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 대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중궁이라는 사람인데, 그 중궁은 아버지가 천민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놈이었던 거지요. 그러니까 그때 공자의 제자들이 중궁이 아버지가 천민이라고 해서 괄시를 하고 따돌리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공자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우지자 성차각이면 수용무룡이나 산천은 기사저하. 논어에 있는 말입니다. 얼룩소의 새끼가, 그러니까 엄마 소가 얼룩덜룩해서 모양이 보기가 좋지 않은 소라 이거야. 그러나 그 얼룩소의 새끼가 성차각이면 색깔이 붉고 아주 붉은 색깔을 띠고 뿔이 바르게 잘 났다 이거야. 그러면 수욕 무룡이나 산천은 기사저하 비록 쓰고자 하지 않지만 산천은 버리겠느냐. 이제 뒤에 그 말은 뭐냐면 공자가 태어난 시기가 주나라 아닙니까? 주나라 그 춘추 시대가 동주 시대인데, 그러니까 주나라가 서주 동주로 나뉘고 그 뒤에 동주 시대가 춘추 시대가 되는 겁니다. 그 주나라 때에는 나라에서 붉은색을 숭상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뭐 의복이나 주택이나 뭐 기구나 모든 것을 붉은색을 숭상했기 때문에 제사를 지낼 때에도 붉은 색깔의 그 털이 아주 붉게 난 그런 이제 황소, 소를 잡아서 제물로 썼던 거죠. 그래서 그 거기다 비유를 한 겁니다. 엄마 소가 얼룩소지만 새끼 소가 엄마처럼 얼룩덜룩하지 않고 붉은 색이고 뿔이 잘 나면 그 소를 가지고 산천에 제사 지낼 때 신이 엄마 소가 얼룩소라고 해서 그거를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중궁이 사람이 훌륭했으면 됐지 아버지가 신분이 천하고 귀하고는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제자들을 깨우쳤습니다. 이것은 바로 모든 사람은 평등하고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또 공자가 강조한 것은 유교무류라. 있으류 가르칠 교 없을무 종류유. 종류가 없다 이 말은 인류라고 할 때 그 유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종자가 없다 이 말이야. 왕후장상이 영유종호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왕후장상이 어찌 씨가 있겠느냐, 종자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어떤 종자가, 무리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무류라. 그러면 그 어디에서 차등이 생기느냐? 교육에 따라서 교육이 있느냐, 교육이 없느냐, 교육을 잘하느냐, 교육을 잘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차등이 생기고 종류가 생기고 이러는 것이지, 교육을 잘하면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대한 인류 평등 사상을 제창한 분이 공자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조 오백 년 동안에 양반 상놈을 그렇게 심하게 찾은 것은 조선조의 잘못된 제도지 유가의 공자 정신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 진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유교는 봉건주의 사상으로서 남녀 차별을 하고 이런 것이 모두 유교의 그 책임으로 전가가 됩니다. 그러나 공자의 근본 정신은 사실은 남녀를 차별하라고 가르친 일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강오륜이 이제 유가의 그 철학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오륜의 부자유친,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그거는 맹자가 한 얘기입니다. 공자는 오륜을 직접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맹자가 부자 간에는 서로 사랑해야 된다. 임금과 신하 간에는 의리가 있어야 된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는 분별이 있어야 된다. 어른과 어린이는 질서가 있어야 된다. 친구와 친구 사이에는 신의가 있어야 된다. 이것은 뭐 고금을 떠나서 천년 전이나 천년 후나 지금이나 인류가 지향해야 할 하나의 도덕 개념이지 여기에 인간 불평등 개념이 들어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유교를 비판할 때 그 남녀 유별, 부부 유별, 그 별자를 마치 차별 별자로 잘못 해석을 해가지고 남녀 차별을 했다는 식으로 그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데, 부부 유별이나 남녀 유별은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든지 이런 것은 남자와 여자가 차별이 있으니까 그것을 나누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남녀 부부는 분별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이 기능상에서 분별이 있잖아요. 하늘과 땅이, 하늘은 위에 있고 땅은 밑에 있다고 해서 거기에 무슨 하늘은 높으니까 땅은 낮으니까 차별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늘과 땅은 분명히 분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오류는 인간의 그 당연한 도덕을 강조한 것으로서 그거는 인간 불평등 사상과 전혀 무관한 것이고, 인간이 시대를 초월해서 공간을 초월해서 따라야 할 도덕 개념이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삼강에 대해서, 삼강은 군위신강이다. 임금은 신하의 별이줄이다. 강자가 기강이란 강자입니다. 군위신강이다. 임금은 신하의 기강이다. 별이줄이다. 또 부위부강이다. 남편은 아내의 별이줄이다. 기강이다. 뭐 이것을 강자를 해석하기에 따라서 아버지는 아들의 본보기가 되고 임금은 신하의 본보기가 되고 남편은 아내의 본보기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뭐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어쨌든 강이라고 하는 그 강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강목이라고 할 때 그 그물에서 이게 별이줄이고 밑에는 이제 강목 아닙니까? 별이줄이 있고 그 다음에 그물이 코가 있잖아요. 그 별이줄을 당기면은 코가 다 따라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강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어쨌든 그게 기강이고 근본이니까 자식은 아버지에게 복종해야 되고 임금은 신하에게 복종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상하 불평등 개념이 담겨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공자는 논어에 보면 그런 삼강을 이야기한 일이 없습니다. 임금이 신하의 별이줄이 되고 아버지가 아들의 별이줄이 되고 남편이 아내의 별이줄이 된다고 하는 그런 불평등의 개념이 담긴 그런 말씀을 한 일이 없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면 군군 신신 부부자자라. 임금은 임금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고 아들은 자식은 자식다워야 하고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 뿐입니다. 거기에는 부자 간에 군신 간에 무슨 차등을 두고 이야기한 게 없잖아요. 누가 별이줄이고 누가 거기에 부속된 개념이다. 그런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공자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실 분이 아니죠. 그러면 이 삼강이란 말이 공자도 그런 말씀을 하지 않았고 맹자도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게 아마 이제 경전에는 나오질 않고 반고라는 사람이 쓴 백호통이란 책에 이제 삼강이란 말이 나오는데, 그리고 또 이 여불위란 사람이, 뭐 진시황의 아버지라고도 일컬어집니다만, 여불위란 사람이 쓴 여시춘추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삼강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나라 때 와서 반고가 쓴 백호통에 나오고, 진시황 때 여불위가 만든 여시춘추에 나온다 이거죠. 그러면 이것이 공맹사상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후일에 마치 이것이 공맹의 사상의 핵심인 것처럼, 삼강이 공자, 맹자 사상의 유가 사상의 정수인 것처럼 이렇게 잘못 오해를 하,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금이 신하의 기강이고 아버지가 아들의 기강이고 남편이 아내의 기강이다. 그러면 그 중심은 아내가 아닌 남편에 있고 신하가 아닌 임금에게 있고 아들이 아닌 아버지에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은 평등 사상이 아니죠. 인류 평등 사상이 아니란 말이야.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가 신하답다. 여기에는 불평등, 평등 개념이 없잖아요. 근데 임금은 강이고 신하는 거기에 목이다. 그러면 거기에 불평등 개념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남편은 강이고 별이줄이고 아내는 거기에 별이줄에 달린 코다, 눈이다. 그러면 불평등 개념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 이제 이런 삼강오륜 개념이 뒤에 마치 이 유교 사상인 것처럼 잘못 이제 오해가 되는데, 이게 결국은 이제 그때그때 그 통치자들이 그 통치에 이용을 하면서 그렇게 잘못 국민들에게 인식을 시킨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선조 때에는 개가를 금지하는 것을 나라의 법으로 정해서 시행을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것은 공자의 근본 정신에 전혀 위배되는 것입니다. 공자는 아들이 한 분밖에 없었어요. 아들이 백어, 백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백어가 일찍 죽었습니다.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일찍 죽었어요. 그러니까 공자가 그 자기 며느리가 청상 과부가 됐지 않습니까? 공자 자신이 나서서 그 자기 며느리를 다른 데 중매를 해가지고 시집을 보냈거든요. 그러면 공자의 근본 정신은 무슨 과부가 되면은 평생 수절을 하고, 예? 개가를 하는 것은 뭐 도덕에 위반되고 그런 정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송나라 때에 오면 소위 정주, 정주 송학의 대표자가 정자, 주자 아닙니까? 정자도 이제 그 형제가 형은 명도 선생이고 동생은 이천 선생입니다. 근데 두 분을 다 정, 호, 성씨가 정씨이기 때문에 정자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정자 그러면 그 형인지 동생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그 동생 이천이란 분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 제자가 물었습니다. 이제 남편이 죽고 그 과부가 혼자 살게 되면은 생활 능력이 없을 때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시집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이천이 한 말입니다. 아사사는 극소하고 생활 능력이 없어서 굶어 죽는 그것은 사소한 일이고, 아, 아사, 굶어 죽을 아자, 죽을 사자, 굶어 죽는 일은 극소하고, 극자는 지극할 극자, 작을 소자, 지극히 사소한 일이라 이 말이야. 실절사는 극대하니라. 여인이 한 남편을 섬기고 살다가 그 남편이 죽었으면 절의를 지켜서 끝까지 자기 혼자 살다 죽어야지, 다른 데 시집을 가는 것은 절개를 잃어버리는 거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절개를 잃어버리는 것은 극대, 아까는 극, 굶어 죽는 것은 극히 사소한 일이고, 예, 절개를 여인이 잃어버리는 것은 지극히 극히 중대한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주자가 거기에 이제 그 이론을 찬동을 하면서 이제 여인이 남편이 죽은 뒤에 시집가는 일을 실절, 절개를 잃어버리는 걸로 이제 그런 이론을 정착시켰고, 우리나라는 이제 조선조 오백 년 동안 공자의 유학의 근본 정신보다도 정주학을 받아들여서 거기에 주로 그 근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그 개가를 못하게 하는 것을 법으로 금하는 이런 사태까지 벌어졌던 것입니다. 오늘날 <clears throat> 공자 유교 사상이 시대에 맞지 않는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자의 근본 정신이 조선조에서 유교 정치를 한다고 하면서 그, 그거를 잘못 정치에 반영을 하다 보니까 그, 그 근본 정신을 오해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유교 사상 가운데 불후의 가치가 있는 그런 위대한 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위대한 그런 근본 정신은 오늘에도 살려나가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또 공자에 대해서 이야기할 기회가 여러 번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그 공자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